처음에 원본 그대로를 유지하고 거기에서 나온 정보다라는 절차를 잘 설명해야 차후의 문제가 없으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인생을 지켜드리는 인생변호사 검사 출신 이고은 변호사.
검사 출신 배한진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오,
사실 저희가 그 형사사건을 전문으로 하다 보니까 그런 휴대전화나 컴퓨터에 대한 디지털 포렌식에 대한 문의가 사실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 요즘에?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궁금증을 좀 해소해 드리려고 저희가 오늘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바로 한국 디지털 포렌식 센터의 여은영 본부장님을 모셨습니다.
와, 환영합니다.
야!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한국디지털포렌센터의 여은영 본부장입니다.
여은영 본부장님은요, 한국 디지털센터에서 20년간 사실 디지털포렌직 작업을 해오신 포렌식계의 대모다.
아, 전문가시네요, 진짜.
<laughs> 포렌식계의 전문가다.
20년.
네, 저희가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사실 저도 성범죄 사건 하다 보면 요즘 주요 증거 다 텔레그램일지 카카오톡
네.
네.
대화든지 이거 너무 중요하잖아요.
예.
그리고 카메라 등 이용 촬영 사건도 사실 복구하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많은 의뢰인들이 아, 변호사님 저 카톡 나가게 해버렸어요. 지워졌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문의가 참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그 블로그에 디지털포렌직 그리고 카메라 등 이용 촬영 이런 글들을 쓰곤 했거든요.
네.
네.
저도 블로그나 이런 부분에서 디지털 포렌식에 대한 이슈를 자주 이렇게 검색을 하게 되는데 그때 이고은 변호사님의 글이 너무 놀라운
네. 네.
아,
거예요. 네,
<laughs>
네.
그래가지고 연락을 몇 번 드리면서 궁금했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저희도 정말 본부장님의 도움이 필요한 거예요.
네.
왜냐하면 이게 MOU라는 걸 통해서 저희도 사건을 해결하는 실마리를 찾을 수 있고 저희 의뢰인에도 만족스러운 서비스를 제공할 수가 있어서 우리 본부장님이 계신 한국 디지털 포렌식 센터와 MOU를 저희 온강이 체결을 했습니다.
네. 예.
아래 기사 보이시죠? 그래서 사실 저희한테 오시는 의뢰인분들 디지털 포렌식이 필요하시면은 저희가 이 센터로 직접 연결도 시켜드리고 그렇게 증거 수집하고 있습니다.
네.
네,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게 검찰에서 그 진술에 의존한 수사를 더 이상 이제 하지 않는 시대거든요. 검사 작성, 피의자 신문조서의 증거 능력이 사실 내용 부인하면 그 증거를 쓸 수 없는 그런 형사소송법의 개정도 있고, 요새는 그 디지털 포렌식의 객관적 증거를 중심으로 뭔가 수사의 실마리를 풀어가려는 그런 노력들이 검사들 사이에서 인식이 이미 확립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요즘 검찰 소환 잘 안 하잖아요.
네, 안 하죠.
네.
차라리 경찰로 보완수사를 내리거나 아니면 검찰에서 하는 건 물적 증거 확보, CCTV 화질 개선이랄지 아니면 카카오톡이나 이런 대화 내역에 대한 디지털 포렌식을 한다든지 해서 과학적 수사에 굉장히 집중하는 것이 트렌드이기 때문에 오늘 사실 많은 분들, 저는 이거 조회수 3만 이상 봅니다, 여러분.
네. 그렇죠.
많은 분들이 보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야, 세게 붙으시네. 예.
그래서 오늘 본부장님께 정말 많은 의뢰인들이 궁금해했던 세
예.
예.
가지 부분에 대한 질문 드릴 테니까요. 한번 솔직한
네.
일단
답변.
네.
그거 전에
<laughs>
네.
그러면 시청자분들은 전혀 모르시니까요.
알겠습니다. 네.
네.
일단 디지털 포렌식이라는 게 어떤 것을 말하는 건지.
그 디지털 매체를 어떤 특정한 행위를 분석해가지고 그 분석된 결과를 보고서까지 작성해서 그 법적인 증거 자료로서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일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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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일반인 분들은 그거를 데이터를 뭐 삭제된 걸 복구하는 거에만 좀 포렌식을 염두에 두시는데 실제 수사를 하다 보면 그것보다는 그 증명력이라 그러죠.
네. 네. 네, 맞습니다.
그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분석하는 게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예, 중요한, 예, 그런 상황이고요.
네,
요것만 복구해 주세요. 사진만 나오면 됩니다.
그렇죠.
이런 분들도 계시는데, 실제적으로 그 탄핵을 당하지 않으려면 처음에 원본 그대로를 유지하고 거기에서 나온 정보다라는 절차를 잘 설명해야 사후에 문제가 없으실 겁니다.
네, 음, 음, 그렇죠. 음, 네,
맞습니다. 제가 기억나는 것도 그 최순실 사건에서도 사실 태블릿 PC가 발견되면서 이
네. 네.
음,
사건이 발단이 됐잖아요.
네, 네.
근데 그때 법정에서 문제됐던 게 이 태블릿 PC를 사용자가 그 최순실로 특정하게 된 것이 과연 맞는 것인가.
맞아요.
맞습니다.
그
네,
맞습니다.
해시값이나 그런 것이 과연 이 절차적으로도 디지털 포렌식적으로도 전혀 하자가 없는 것인가를
네.
음, 그렇죠.
변호사들이 엄청 다퉜거든요.
예.
음,
그때 제가 들어가셨던 그 검사님이랑 친분이
예.
음,
있어서 그걸 밝혀내는데 굉장히 힘들었다고
아. 예,
음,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이 단순히 아, 나 이 증거 있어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런 증거가 있다는 것이 증거능력까지 충분히 부여받을 수 있도록 사실 정식 절차를 통해서
음,
네, 맞습니다.
보고서까지 내야 저희가 법정에서 증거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다.
네.
그렇죠.
이런 말씀이신
네.
네, 네, 맞습니다.
거잖아요. 네.
그러면 한국 디지털 포렌식 센터에서는 만약에 의뢰인들이 그런 뭐 기기를 의뢰를 하면 어떤 식으로 포렌식이 진행이 됩니까?
네, 네. 처음에 이제 의뢰하시게 되면 첫 번째로 원본을 그대로 유지해야 하니까 정보 수집 단계를 거치게 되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봉인을 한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 자체를 그 상태 그대로 복제, imaging을 해놓게 됩니다.
아, 음, 음. 아, 수사기관에서 하는 거랑 똑같네요.
네네. 네, 동일하게 가고요.
네,
그 이후로는 이제 분석을 진행하는데 그 스마트폰이나 PC에 있는 모든 증거물을 다 획득해서 그 분석 추출물을 이제 내보내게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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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 분석 추출물 중에서 그 사건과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을 리뷰해서 그 내용만 이제 보고서로 작성을 하게 됩니다.
음, 아, 음, 음,
네.
그러면은 포렌식 센터에서 먼저 한 차례 복구를 했었는지 안 했는지도
네.
음,
경찰이나 검찰에 그 같은 핸드폰을 내면 알 수가 있나요?
아니요, 알 수는 없습니다.
음,
그 원본 그대로를 유지하기 때문에 그 안에서 디지털 포렌식을 돌렸다 이런 흔적은 남지 않습니다.
네.
예, 예.
아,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는 저희가 상담 과정에서 의뢰인들한테 정말 많이 들었던 디지털 포렌식과 관련된 질문들 중에서 몇 가지를 선별해서 이제 본부장님께 한번 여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부장님, 그럼 텔레그램도 혹시 복구가 가능합니까?
네. 예, 텔레그램 카톡과 같이 복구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비밀 대화방도 금방 삭제한 경우라 그러면 예, 일부 복원이 가능합니다.
음, 음, 아,
예.
왜 대화 상대방이 나가버리거나 지워버릴 수 있잖아요.
네.
그래도 복구가 된다는 거예요?
음,
아, 카톡에서 방 나가기나 이런 거는 조금 차원이 다를 수 있는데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삭제된 부분에서는 복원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런데 방 나가기는 아예 흔적 자체가 제거되는 거기 때문에 좀 안 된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그러니까 방이 유지된 상태에서 특정 대화만 삭제한
예. 네네.
네, 모든 대화 상대에게 삭제.
경우는 복구가 가능하겠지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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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그건 어때요? 그러면은 방 나가기는 했지만 그 전에 왜 사진 같은 걸 보내면 누르면 이렇게 다운로드 받는 표시가 되죠.
네. 아, 네네. 네.
그거는 핸드폰 기기에 저장되는 거 아니에요?
음,
저장된다고 봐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그럼 그건 이미지로 복구가 되는데
예.
음,
네.
대화는 안 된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그렇죠.
나가기라면. 아, 그렇군요. 이런 부분들 되게 많이 궁금해 하셔가지고.
예, 많이
네,
네.
물어보시는데 저희도 좀 안타까울 때가 많아요.
네, 그렇죠.
많은 분들이 그 방 나가기를 보기
아,
네.
싫으니까 막
맞아요.
<laughs> 특히
하시더라고요.
네.
또 그 성범죄나 뭐 이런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바람 피다가 이렇게 좀 성범죄로 비하된 경우에는 그 아내 들킬까봐 이제 방나가기를 습관적으로 하시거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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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맞아. 맞아요.
네.
그러면 이제 나중에 유리한 증거까지 다 날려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여러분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맞아요. 예. 네.
네.
아, 네.
네, 안 됩니다.
네.
그러면 한 가지 또 짧게 궁금한 건 만약에 내가 포렌식 하고 싶다.
네. 네.
그러면은 바로 최대한 빠르게 가는 게 좋은 거죠.
네.
핸드폰을 끄고 가는 게 좋은지 뭐 이런 팁이 있을 것
아, 비행기 모드로
아,
같아요. 네,
뭐 바꿔야
네네.
네, 네.
되는지.
실제적으로 비행기 모드로 변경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 다음 질문은 저희 의뢰인들 중에 또 상담 과정에서 휴대폰에 혹시 뭐 증거가 있는 경우에 이걸 공장 초기화하면 이거 수사기관에서 알 수 없는 건지 물어보신 경우가 있는데 뭐 사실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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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공장 초기화라는 거는 스마트폰의 처음 출시 시점으로 완전히 공백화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초기화하신 경우는 안타깝지만 예, 아무것도 안 나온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안 되네요. 아,
그렇군요.
네.
그럼 좀 궁금한 게 핸드폰 말고요. PC도 초기화할 수 있잖아요.
네. 네, 할 수
태블릿
음,
있죠.
PC나 아니면
네.
음,
노트북 같은 경우.
네, 네.
그것도 동일한 논리로 초기화하면 안 되는 건가요? 복구가?
아, 그렇진 않습니다.
어, 아,
예.
네.
초기화도 여러 종류가 있어요. 근데 공장 초기화처럼 그렇게 하는 로우 레벨 포맷의 초기화가 있는데
음, 음,
네.
그걸 하는 경우는 드무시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래서 logical적인 포맷을 하는 경우는 내부에 내용이 남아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많은 분들이 왜 특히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아이클라우드 연동돼서 내가 사진 찍으면 아이패드에도 들어가 있고 아이맥에도 들어가 있고 그렇잖아요.
네네. 네. 네.
음,
네.
그럼 내가 핸드폰은 공장 초기화를 했지만 내가 필요한 증거가 있다.
네.
그러면은 PC나 이런 것에는 혹시나 거기 지워졌어도 가서 맡기면 포렌식 된다는 거죠.
네. 네. 아이클라우드는 아이폰 자체의 서버를 활용하기 때문에
그렇죠. 네.
네.
저희 회사가 접근할 수 있는 영역이
음. 네.
아,
아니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저장 매체를 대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군요.
네.
아이클라우드는 좀 어려운 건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카톡도 카카오톡 회사의 그 소유의 서버를 활용하는 것처럼
음. 그렇죠. 네.
네.
그건 이제 수사기관은 아마 협조 요청이 가능할 텐데
음,
네.
음, 음.
민간 디지털 포렌식 센터에서는 예, 접근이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는 그 갤럭시, 안드로이드를 기반으로 하는 갤럭시와 그 다음에 iOS를 기반으로 하는 아이폰이 보안이 아이폰이 더 뭔가 우수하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복구가 잘 안 된다는 인식이 있거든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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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떻습니까, 오 부장님? 네.
언론에서 너무 과도하게 아이폰을 띄워준 거 아닌가 <laughs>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아, <laughs> 그래요, 그래요. 네.
그 갤럭시와 아이폰 지금 현재 보안 기능은 거의 흡사하다고 봐집니다.
음. 아, 유사군요. 네.
예. 그래서 복원 작업을 하는 과정 중에는 차이가 없다고 저희는 판단이 되거든요.
아,
그러면 요건
예, 예.
음,
어떤가요? 그 핸드폰 비번 안 가르쳐 주는 경우 있죠.
네,
음.
그러면은 대검찰청 같은 경우에 그 암호 푸는 그걸 통해서 계속 돌리는
맞아요.
그렇죠.
거예요.
예.
돌려서 맞추거든요.
예.
네.
셀브라이트, 뭐라 그러지? 그거
아, 예, 맞죠.
예.
있죠.
예,
예.
예, 이스라엘에서.
이스라엘에서 나온.
예,
그래서
네, 네.
네.
그게 이스라엘에 한 건 의뢰하는데 막 1억이다 이런 말을
네.
네.
제가 들었었거든요.
네, 네.
근데 그렇게 암호를 해제하는 것도 그럼 가능한 일인가요?
맞습니다. 예, 지금 아이폰 같은 경우는 이제 이스라엘 한 업체에 이제 의뢰를 할
음,
음.
수가 있는데 아마 그래도 못해도 2천만 원 이상 호가 준비를 하고
네. 아, 그렇죠.
어, 어,
예, 맡기셔야 될 거예요.
음, 음,
특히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예.
음.
그 비번을 모르겠다. 이런 경우들이 좀
아,
어, 어,
많아요.
그렇겠네요.
근데 비용 때문에 많이 이제
네.
아, 그래서 지금 대검찰청에는 그 이스라엘에서 그 개발한 기계를 도입해서 지금 운용 중에 있는데, 저도
주저하시죠. 아, 네네.
음,
검찰에 있을 때 그런 마약 사건을 수사하다가 아이폰 그 비밀번호 알려주지 않아서 맡겼다가 퇴직한 지금까지도 돌리고 있다는 얘기가 있는데 <laughs> 그만큼 뭐 좀 어렵다는 얘기가
네. 네. 아, 네네. <laughs> 네네. 네네.
네.
경우의 수가 워낙에 많으니까.
확인이 됩니다. 네, 어렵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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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많은 분들이 늘 궁금해하셨던 것들인 것
예.
음,
같은데 우리 주요한 세 가지 물어봤으니까
네.
음, 음.
저도 이제 소소하게 좀 궁금한 것들이
예.
아, 질문 너무 많으신 거 아닙니까? 돈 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그래요? 아.
네, 비용 좀 내셔야 되겠는데.
아니, 왜냐면은 제가 궁금한 게 아니라 우리 인생변호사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네. 네. 아, 네.
네.
같아가지고 저도 이제 소소하게 좀 궁금한 것들이 실질적으로 어떤 형사사건에 연루돼서 오시는 분들
예. 예.
음,
중에 포렌식을 의뢰하시는 분들이 고소인 입장이 더 많으세요?
네네.
아니면 피의자 입장이 더 많으세요?
예. 비슷할 것 같은데요.
음.
음,
리허설을 원해서 오시는 경우들,
음, 음,
아,
그러니까 거기에서 어떤 정보가 나와서 나에게 불리할까?
그럼 피의자
음,
그렇죠.
쪽이겠네요.
음,
아, 음, 음,
예, 그런 경우도 있고요. 난 너무 억울하다.
음, 음,
그래서 여기에서 이 사람하고 문자 주고받은 걸 난 꼭 복구해야겠다.
음,
음,
이렇게 해서 오시는 경우도 있는데
음.
음.
저희가 보기에는 억울해서 오시는 경우가 60, 70%가 되지 않을까
아,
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고소대리 같은 경우에는 요즘 솔직히 제대로 된 증거 안 내고는 수사가 개시가 안 되고 고소장도 반려가 되니까 저도 사실 고소대리를 할 때는 확실한 증거가 필요하다.
네. 아, 네네. 네네. 예, 맞습니다.
그렇죠. 음,
포렌식을 통해서라도 확보한 증거를 좀 붙여서 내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데 사실 피의자 입장에서는 경찰이나 검찰에서도 뭐 카메라 등 이용 촬영이나 뭐 디지털 성범죄 같은 경우에 당연히 수반되는
음, 음, 음.
아,
절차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렇다 보니까 일반 국가기관에서 하는 것과 어떤 차이가 있을까, 뭐 왜 내가 여기에 굳이 의뢰를 해야 될까, 그게 또 의문이 있으신
네.
음,
분이 있을 텐데 휴대폰 임의 제출 받아서 포렌식을 돌리는 절차를 경찰도 할 수 있지만 우리가 미리 그걸 사실은 본다고 하면 어떤 증거가 나올 거고 그중에 뭐에 대해서는 법리상 무혐의를 충분히 다툴 수 있는
음, 음, 그렇죠.
음.
음, 음,
사진이나 그런 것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거는 우리가 여기까지는 법리상 무혐의를 충분히 다툴 수 있습니다. 이 전략을 정확하게 세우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대비도 중요하고, 사실 경찰에서 디지털포렌식 맡기면 요즘 한 달도 더 걸려요.
음,
네, 맞습니다.
두 달 걸려요.
음. 너무
예, 예.
너무 밀려서
밀려가지고,
아, 네.
저희가 동의서 쓰고 나면은 예전에는 한 달이면 됐는데 올해는 진짜 두 달 이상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거를 기다릴 여력이 없고, 그리고 우리가 먼저 내게 되면은 아예 첫 번째 조사 받을 때 다
네. 네.
그렇죠.
끝나는데, 이게 미리 안 내면은 첫 번째 조사는 일단 가벌 조사처럼 한번 그냥 이렇게
네.
음,
임시조사, 애벌 조사예요.
아.
당신 뭐 요 사건에 대해서만
아,
네,
묻고 오케이 포렌식 끝나면 한번 다시 오세요. 두 번 조사 받는단 말이죠.
그렇죠.
예.
그럼 본부장님께서는 20년 동안 어쨌든 이 포렌식 작업을 해오셨는데 기억나는 혹시 에피소드나 최근에 뭐 있었던 일?
네. 네. 그 한 연예인 분의 이제 그 가족 지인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 네.
그분께서 회장님하고 something이 있다, 아니면 스폰서였다, 이런 루머에 시달리신 거예요.
악성 루머에 시달리셨군요.
그래서 저희한테 오셔서 회장님이라든가 아니면 그 사람의 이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는지를 포렌식 해달라고 자신의 그 결백을 주장해야겠다고.
네. 대화 내용이라든가, 아, 네,
그래서 정말 하나도 안 나오셔가지고 좋은 결과를 보셨다고 저희들한테 감사하다고 한번 찾아오신 적이 있어요.
음, 아, 아, 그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다는 보고서를 이제 활용을 하신 거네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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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서 활용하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정말 다양한 사건들이 있네요.
그렇구나. 네.
네, 네.
네.
그렇군요. 아마 포렌식 궁금하신 분들 오늘 영상 보시면은 되게 많은 궁금증에 대한 해결.
네. 이 정도면 다 나온 거 아닙니까, 이제?
네. 네. 오늘 여 본부장님 모시고 좋은 말씀 많이 들었는데요.
네.
네.
포렌식 관련해서 궁금하신 부분들 있으시면 영상에 댓글 남겨놓으시면 또 제가 본부장님께
네.
예.
여쭤보고 <laughs> 답변 달아드릴 테니까요.
네. 네.
궁금한 부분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신 소감 짧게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예. 너무 편안하게 이렇게 진행해 주시는 두 변호사님 덕분에 긴장하지 않고 잘 마감한 것 같고요.
음.
네.
음.
그리고 항상 이고은 변호사님도 궁금했고 또 배한진 변호사님이 너무 궁금했는데 이렇게 또
네.
<laughs>
실물로 딱 뵈니까
아,
네.
너무 영광인 것 같습니다.
본부장님 너무 말씀을 잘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너무 말씀을 차분하게 아나운서 톤으로 말씀하셔가지고.
그러니까요. 네. 너무 아나운서신 줄 알았어요. 네.
예, 아,
아, 네.
저희가 영광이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오늘 영상 여러분 정말 많은 도움 되셨을 것 같은데 정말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안녕!
안녕.
안녕.